왜 안 보였냐 너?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자식이 안 보이고 그랬어. 꽃님아, 너 어디 갔었어? 삼 일 동안 그냥 궁금해갖고, 아유, 우리 꽃님이가 없으니까 그냥 하루 종일 그냥, 그냥 기분이 안 좋았어. 아유, 꽃님 반갑다. 배고프지? 많이 먹어. 알았지? 누구냐? 냐옹. 어? 이쁜이야? 이쁜이 줄까 이거? 아, 적게 우리 이쁜이 맛있는 거 줄게. 추루 줄게.
추루 하나 짜주려니까 그렇게 도망을 가네. 여기다 추루 하나 짜줬습니다. 와서 먹어라. 아유, 이쁘니 이 자식은 뭐 이런 놈이 다 있냐. 쟤를 만난 게 거의 한 칠, 팔 년 됐는데도 그러네. 아이 자식. 먹어 임마, 갈게. 오늘은 공기가 많이 차갑습니다. 어, 막 추워요. 바람을 안 부는데 공기가 엄청 차갑습니다. 한 놈도 없네. 추우니까 안 나오는구나. 밥 먹을 때나 나오지. 여기 뭐 혼자 떨고 있겠어요. 안 보입니다. 아, 저기 오네, 애들이. 어, 원두막이에 한 마리가 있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견딜만한데 오늘은 상당히 춥네. 여기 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가가. 왜 고, 고양이는 안 잡히지? 어, 이쪽에 있나? 아, 여기 있구나. 밥 줄게. 저기도 또 오네. 여기저기서 옵니다. 어, 저기 또 한 녀석이 들어오네. 어디 바깥에 어디들 가 있는 데가 있나 봐. 쟤는 희망입니다. 딱 비었습니다. <laughs> 싹 먹었어요. 네, 차려주겠습니다. 와, 그 많은 걸 다 먹네, 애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꽤 많았는데 다 어디 숨었지, 여섯 마리. 요 바깥에도 있고. 응. 하나, 둘, 셋, 일곱 마리. 응, 아가냥, 고동 아가냥 들어왔네. 응. 저 녀석이 한 마리가 더 있는데 없네. 여기 일순이. 그 다음에 여기 멀로. 쟤는 누구냐? 똑순이냐? 누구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많이들 먹어라. 아유, 날이 쌀쌀하다, 야. 나도 콧물이 줄줄 흐른다. 근데 줄감이 깜깜이네. 식구들이 많이 안 나오네. 걔네들이 많았었는데. 시커먼 놈 투성이었는데 안 보이네. 앨리스도 안 보이고, 새침이 안 보이고, 금쪽이 똘똘이. 새끼들도 저 그동안 양이 하나, 그 다음에 씩씩이 한 마리, 여러 마리가 안 보입니다. 오늘 현재 일곱 마리 봤습니다. 아, 여덟 마리구나. 바깥에 있는 거 여덟 마리. 가겠습니다. 누구냐? 아가냐? 아가 같기도 하고 시치미 같기도 하고 한 녀석이 나왔었습니다. 밥 주면 내려오겠죠? 한 마리 있고. 아마 진주 같은데, 쟤 올라가네요. 진주고. 아닌데?
알 수가 있나? 비슷해서. 밥은 다 먹었습니다. 보태주겠습니다. 산으로 올라간 애가 시추입니다. 나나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시치미가 올라갔구나, 산으로. 음, 지금은 몽실이랑 진주가 먹고 있습니다. 몽실이랑 진주가 먹고 있고, 진주랑 몽실이가 먹고 있습니다. 나나 데리고 저쪽으로 가야죠. 이리 와. 언제 왔어? 아, 빨리 가. 그래서 빨리 가. 비닐하우스 그 친구 나오기 전에 빨리 주고 가야겠다. 자, 발, 앞에 가로막혀. 기러기가 떼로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너네 추수가 끝나서 지금 많이 내려앉을 거예요, 좀 있으면은. 아, 참, 도둑질 하듯이 몇 번 뒤돌아보고 이렇게 좌우를 살피면서 그 친구가 오나 보면서 이렇게 밥을 줍니다. 아, 이게 사람 할, 할 일이 아니네. 많이들 먹어라. 어? 내가 빨리 가야겠다. 뭐 또 걸려서 좋을 일도 없고. 갈게, 많이 먹어. 아유, 우리 나나랑 구식이 간다. 시미 새끼 몽실이가 나와 있습니다. 쟤네들은 저 평상 밑으로 들어가면 그 컨테이너 밑에도 따뜻하고요. 저 뒤에 보이는 데도 뭐 보관하는 데 있잖아요. 저 안에도 쟤네들이 따뜻한 데가 있습니다. 거기서 겨울을 냅니다. 몽실이, 나 갈게. 너 엄마 아까 이 산으로 올라갔는데. 시커먼 애들이 나중에 와서 먹네. 저기 식사 끝난 애들 세 마리가 있습니다. 여기. 그물망 때문에 잘 안 보여. 음.
왈루아리가 어디 숨어 있을 텐데 안 보이네. 소심아. 아유, 구경이 저 위에 있고. 소심이 반갑다. 아유, 거기 있어 다. 응, 구경이 거기 있고. 추루 줄까? 추루. 구경이 너도 와서 먹어, 추루를. 아유, 저 자식. 냄새만 맡고 마네. 어, 구경이, 구경이도 추루를 먹네요. 추루는 좋아하네, 닭가슴살보다. 어이, 저런 세상에. 추루는 좋아하는구나.
어휴,
it's okay, it's okay, it's okay. 어, 그래서 발라당했어? 알았어. 아이. 가자, 맛있는 거 줄게. 이리 와. 먹어라. 방울아. 추루가 맛있지? 응. 아, 추루를 많이 갖고 나왔어야 되는데. 음. 어제 내가 갖고 다니면서 길에서 만나는 고양이들 주려고 집으로 시켰습니다. 어제 추루 두 박스가 왔는데 일로 많이 안 갖고 나왔더니 아쉽네요. 내일은 좀 많이 갖고 나오겠습니다. 지금 얘가 이 메뚜기가 지금 여기서 익사 직전에 있었어요. 이 물그릇에. 내가 건져줬습니다. 정신 차렸냐 너? 인공호흡 시켜줘? 이 녀석아 그게 물, 물 먹고 싶었겠지만 조심해서 들어가야지. 큰일 나. 이슬 같은 거 먹어서 그런데 확 빠져. 알았지? 솔로몬이 담순이한테 밀리네. 저기다 통조림을 깔라고 폼 잡으니까 제가 먼저 와서 딱 대기하고 솔로몬은 야옹기리기만 하고 달려들질 못하네. 그래서 이쪽에는 참치 통조림이 조금 적어요. 그 대신 닭가슴살을 줬습니다. 음, 어제 보였던 컴컴이는 안 보이네. 기다리고 있었네. 왜 솔로몬 있는데 안 있고 일로 와 있었어? 어? <laughs> 컴컴아, 거의 담순이 거는 못됐지? 일로 가. 아이고, 저기 봐라. 청순이랑 제니랑 나온다. 청순이랑 제니랑. 어떻게 알고 이 바퀴 굴러가는 소리 듣고선 나왔어. 아유, 우리 껌껌이 발라당했네. 아, 착하다.
쟤네들은 발라당도 할 줄 몰라. 세 마리가 이렇게 길을 막고 있습니다. 컴컴이, 청순이, 제니. 제니도 좀 개, 개냥이 기질이 있어. 저쪽에 토리 있네. 토리는 저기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다 먹었냐? 아, 사료가 너무 해퍼갖고 큰일 났네. 사료가 또 재고가 달랑달랑 하는데. 뭐 고양이가 많으니까 어쩔 수가 없지만 겨울이라 애들이 많이 먹어요. 컴컴이, 청순이, 제니, 토리 네 마리가 있습니다. 컴컴이도 좀 먹었는데. 아우, 제니가 적극적이네. 그거 먹고 일로 따라오는 거야? 좀 또 많이 먹지. 응? 또 붙어서 이래? 발에 걸려 넘어져 임마 내가. 아이고, <laughs> 발라당했어. <laughs> 음, 어, 그래, 우리 컴컴이. 가자. 우리 컴컴이도 천하에 착해갖고 남한테 어떻게 하질 못해. 빼꼬미한테도 지고 말이야. <coughs> 저 편편한 데 가서 발라당할 거지, 너 여기 편편한 데 가서. 꼬마, 아이, 거기 있었어? 야, 안 보여서 걱정했네. 발에 달라붙었어? 껌처럼? 아이고, 이런 세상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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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끌어안고 난리네. 컴컴이가 여기 왔는데 이 녀석이 와, 거기 쫓아가니까 컴컴이 도망갔어요. 지금 얘가 추루에 환장합니다. 마약 같은 추루. 정신없어요 지금. 그러면은 희동이랑 마이클한테 가서 캔을 하나 따주고 오겠습니다. 마이클 혼자 나와서 먹습니다. 희동이는 안 보이네. 희동이 늦게 나타나. 옛날에는 희동이가 먼저 더 적극적이었는데 어떻게 중성하고 나서 얘가 달라졌어. 마이클이 나와서 먹습니다. 마이클은 순놈이고 희동이 남놈입니다. 이렇게 암수가 맨날 이렇게 붙어서 여기서 오랫도록 같이 사는 것도 드물어요. 밥 안 먹고 뭐하냐 임마. 밥 먹어. 많이 먹었어? 재롱 떨라고 그래? <laughs> 잠깐 기다려. <laughs> 자, 밥 먹어라. 아, 이 자식 너무 달라붙는다 너. 너가 어떻게 조그만 놈이 그 컴컴이를 쫓아낼 생각을 하냐? 컴컴이가 너무 착하지. 너가 게임이나 되겠냐? 그치? 음. 벌써 많이 큰 것 같아, 나 만나서. 잘 먹는데 뭐.
먹다 또 와서 아양 떨고 갑니다. 새끼야. 음. <laughs> 아유, 조금 먹다 재롱 떨다가 조금 먹다 재롱 떨다가. <laughs> 골골송을 불러요? 골골송을. 만지면은 골골골골. <laughs> 아이, 또 왔어? 아이고, 조금 먹다 와서. 뭐, 아양 떨고. 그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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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갈게. 많이 먹어라, 나. 갈게. 아이, 착해. 우리 빼꼼이. 컴컴아, 추루 먹어라. 아이, 착해. 아니, 그, 저, 좀 놀아주려고 그랬더니 저놈이 그냥 컴컴이를 쫓아내니 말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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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당. 발라당 했어요. 어, 거기 따스하게 생겼네. 바람도 막아주고. 응? 그랬어? 아유, 착해. 한번 비볐어? 응, 가자. 가. 우리 새봄이 발라당할 생각을 안 해. 주변에 사람이 있으니까. 그랬어? 어이, 좋게. 우리 새봄이. 냐옹. 차 온다. 이리 와. 새봄아, 차 와. 오늘 장사 망했네. 차 오고 사람이 있고 그래서 발라당 한 번뿐이 못 봤네. 에이, 참. 됐어? 어이, 우리 새봄이. 이, 특히 그 발라당을 좀 했어야 되는데, 그지? 우리 새봄이 특기인데. 어, 우리 새봄이 잘 먹는다. 오른쪽에 있는 밥그릇은 많이 비었었어요. 여기는 조금 남았었고. 지금 여기 저 과수원에 사람이 있었고 차가 지나가고 그러니까 새봄이가 맘 놓고 발라당을 못했어요. 딱 한 번만 봤어요. 불안하니까 얘가 안에서. 이건 저쪽에다 다시 갖다 놓겠습니다.
이거는 뭐 새봄이도 먹겠지만 일로 떠돌아다니는 고양이들이 많이 먹습니다. 요즘 가면이가 안 보이네. 몇 년 만에 나타나기도 하니까 가면이는. 자, 이쪽으로 내려와서 먹어라. 어, 얼른 내려가서 먹어. 어이 착해 우리 새봄이. 어이 착하다. 그래 그래 그래.
올 때, 버스가 올 때 돼갖고 지금 촬영을 제대로 다 못하겠네.
갈게나.
얘가 난리네. 넌 막 닭가슴살 두 개 먹고 쟤네들 두 개 먹고. 차순이 딸내미, 딸내미 이름도 지어줘야 되는데. 버스가 올 때 됐어요. 아유, 우리 차순이.
차순이도 두 개나, 두 개나 먹었잖아. 서로 막 싸발라고 그러네.
근데 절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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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안 줘. 오, 쫄았어? <laughs>
어, 버스.